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기아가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전기 캠핑카, 바로 기아 피브이 세븐을 통해 한국 캠핑 시장에 강력한 한 방을 던졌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 왜 이렇게까지 화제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정도면 진짜 고민된다 라고 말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기아 피브이 세븐은 단순히 전기차가 아닙니다. 또 단순한 캠핑카도 아닙니다. 이 차량은 전기차 플랫폼 위에 캠핑 라이프 스타일을 처음부터 다시 설계한 말 그대로 새로운 장르의 이동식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아는 이 피브이 세븐을 통해 캠핑카는 비싸고 불편하다 라는 기존의 인식을 정면으로 뒤집으려 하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피브이 세븐은 기존 기아 승용차 디자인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접근했습니다. 각지고 단단한 실루엣, 수직에 가까운 전면부, 그리고 전기차 특유의 미래적인 디테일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시그니처 라이팅이 적용되어 있고, 밤에 보면 단번에 아, 저건 피브이 세븐이다 라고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존재감이 확실합니다. 측면을 보면 휠베이스가 상당히 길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이게 바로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기 위한 설계입니다. 불필요한 곡선을 최소화하고 최대한 직선 위주로 디자인하여 내부 활용도를 극대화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캠핑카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무엇보다 공간이니까요. 후면부 역시 실용성 중심입니다. 넓게 열리는 테일게이트와 낮은 적재 높이는 캠핑 장비를 싣고 내리기에 매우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전기차답게 소음이 거의 없기 때문에 늦은 밤이나 이른 새벽 캠핑장에서도 부담 없이 이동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제 powertrain과 주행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기아 피브이 세븐은 전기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즉, 내연기관을 억지로 전기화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전기 캠핑카로 설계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덕분에 바닥이 평평하고 실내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출력은 캠핑카로서 부족함이 없는 수준으로 세팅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이고 캠핑장으로 향하는 오르막길에서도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무거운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출발과 가속이 매우 부드럽습니다. 주행 질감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노면 소음과 진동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장거리 이동 시 피로도가 크게 줄어듭니다. 특히 가족 단위 캠핑이나 반려동물과 함께 이동하는 분들에게는 이 정숙성이 엄청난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피브이 세븐은 실사용 기준으로도 캠핑카 치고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완충시 도심과 고속도로를 혼합한 주행에서도 넉넉한 이동이 가능하며 캠핑장 도착 후에도 전기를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단순히 몇 킬로미터를 간다 가 아니라 캠핑 중 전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피브이 세븐은 차량 자체가 하나의 대형 파워 뱅크 역할을 합니다. 조명, 냉장고, 인덕션, 전자기기 충전까지 모두 차량 배터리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발전기 소음 없이 조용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전기 캠핑카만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아, 이건 그냥 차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실내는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작은 집처럼 느껴질 정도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좌석 배치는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유연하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주행 중에는 편안한 승차 공간으로, 캠핑 시에는 침실과 거실로 자연스럽게 전환됩니다. 바닥은 완전히 평평하게 설계되어 이동이 편리하고 공간 활용도도 매우 높습니다. 수납 공간 역시 캠핑을 실제로 즐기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설계된 느낌이 강합니다. 의외로 캠핑카에서 수납이 부족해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피브이 세븐은 그런 부분을 상당히 잘 보완했습니다. 조리도구, 캠핑 의자, 테이블, 의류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조명도 인상적입니다. 은은한 간접 조명이 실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밤에 차 안에 앉아 있으면 정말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런 디테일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머무는 공간으로서의 캠핑카를 제대로 이해하고 만들었다는 느낌을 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역시 최신 기아 전기차답게 완성도가 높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차량 정보는 물론 캠핑 관련 설정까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전력 사용량, 남은 배터리, 캠핑 모드 설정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초보 캠퍼에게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보조금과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부분이 피브이 세븐을 게임 체인저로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정부 전기차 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적용하면 실구매가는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실적인 수준으로 내려옵니다. 기존 디젤 캠핑카나 수입 캠퍼밴과 비교하면 유지비와 연료비까지 고려했을 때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전기차 특성상 충전 비용은 낮고 정비 요소도 단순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유지비 차이는 더 크게 벌어집니다. 캠핑카는 돈 많은 사람들만 타는 것 이라는 말이 점점 옛말이 되어가고 있다는 걸 피브이 세븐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 봐도 피브이 세븐 위 위치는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수입 전기 캠퍼밴은 가격이 너무 높고 기존 내연기관 캠핑카는 소음과 유지비 부담이 큽니다. 그 사이에서 피브이 세븐은 현실적인 가격, 충분한 성능, 그리고 전기차만의 장점을 모두 갖춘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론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충전 인프라에 대한 걱정, 겨울철 주행거리 감소 같은 전기차 특유의 고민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기아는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 충전 편의성과 효율 개선에 상당한 공을 들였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피브이 세븐은 단순히 새로운 차 한 대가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말마다 자연으로 떠나고 싶지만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 조용하고 쾌적한 캠핑을 꿈꿔왔던 분들, 그리고 전기차와 캠핑을 동시에 고려하고 계신 분들에게 피브이 세븐은 매우 설득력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이라면 이 가격, 이 구성의 전기 캠핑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Ab AutoReviews 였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전기차, 캠핑카, 그리고 자동차 트렌드를 가장 빠르고 솔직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